캡틴 스포츠 무료 분석입니다. 2월 11일 국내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카톡 아이디 CAP44. 정보방에서 무료로 해외 유료픽, 국내 해외 자료들을 최종 픽과 공유합니다. 또한 숨은 고수들의 적중률 높은 픽도 함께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KBL 서울 SK, 한국가스공사. 서울 SK. 이전 경기 7분의 2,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73대 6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5분의 2, 홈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96대 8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22승 16패 성적. 울산 모비스 상대로는 자밀워니 19득점, 13리바운드, 가 골밑을 사수했고 김선형 13득점, 6리바운드, 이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쉬지 않고 만들어준 경기. 최준용 10득점, 의 야투 효율성 13분의 4, 2 떨어졌지만 최성원 15득점, 2 오재현과 함께 김선형 중심의 3가드 시스템에서 3점슛 3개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준 상황. 또한 동일한 리바운드 숫자를 기록한 경기에서 상대보다 턴오버 7대10가 적었던 승리의 내용. 한국가스공사. 이전 경기 8분의 2, 홈에서 창원 LG 상대로 102에 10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4분의 2, 홈에서 수원 KT 상대로 73대 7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6연패 플러스 최근 10경기 1승 9패 흐름 속의 시즌 13승 25패 성적. 창원 LG 상대로는 머피 할로웨이 21득점, 이대성 19득점, 정효근 16득점, 이대헌 12득점, 이 분전했지만 체력이 많이 떨어진 선수들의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난 경기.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차바위가 3경기 공격 가담 능력은 떨어졌으며 트랜지션과 볼없는 움직임과 팀 디펜스 등 기본적인 부분의 기복이 나타나면서 분위기를 빼앗겼던 상황. 또한 2대2 수비에서의 문제점이 나왔고 5경기 연속 박빙의 승부에서 헛심만 쓰게 된 패배의 내용. 배팅팁. 서울 SK가 자밀워니의 post up 공격과 팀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한국가스공사를 괴롭힐 것입니다. 서울 SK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승패 서울 SK 승. 핸디 플러스 6.5 한국가스공사 승. UO 165.5 언더. KBL 안양 KGC 인삼공사 울산 모비스. 안양 KGC 인삼공사. 이전 경기 9분의 2 홈에서 원주 DB 상대로 80대 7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6분의 2 원정에서 수원 KT 상대로 87대 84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6연승 흐름 속의 시즌 29승 11패 성적. 원주 DB 상대로는 오마리 스펄맨 26득점, 711리바운드, 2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변준형 21득점, 7어시스트, 2 승부처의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 오세근 15득점, 8리바운드, 2 토종 빅 맨 싸움에서 다양한 스킬로 득점을 지원했고 문성곤은 수비에서 높은 팀 공헌도를 보였던 상황.
또한 강력한 압박 수비와 팀플레이에 의한 속공으로 리드를 지키며 상대의 추격에서 벗어난 승리의 내용. 울산 모비스. 이전 경기 9분의 2 원정에서 전주 KCC 상대로 76대 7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7분의 2 원정에서 서울 SK 상대로 68대 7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24승 16패 성적. 전주 KCC 상대로는 게이지 프림 13득점, 8리바운드, 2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장재석 19득점, 9리바운드, 4스틸, 2공수에서 맹활약을 펼쳤던 경기. 론제이 아바리엔토스 9득점, 5어시스트, 와 이우석 10득점, 이 백코트 싸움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으며 삼영진 14득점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 또한 게이지 프림의 휴식 구간을 책임진 헨리 심스가 강한 수비 집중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배팅 팁. KGC 인삼공사는 울산 모비스의 백코트 전력을 압박할 수 있는 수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높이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을 것입니다. 안양 KGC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승패 안양 KGC 승. 핸디 플러스 3.5 울산 모비스 승. UO 161.5 언더. WKBL 킬로바이트스타즈 BNK썸. 킬로바이트스타즈. 이전 경기 9분의 2 원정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69대 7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5분의 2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59대 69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8승 16패 성적. 신한은행 상대로는 박지수가 시즌 아웃 부상을 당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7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 김민정 20득점, 강이슬 13득점, 심성영 10득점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1쿼터 21대 12에 좋았던 출발을 지켜내지 못한 상황. 또한 수비에서 실수가 많았고 34분 41초를 소화한 강이슬의 휴식 구간에서는 공격 작업의 전개가 전체적으로 매끄럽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BNK썸. 이전 경기 8분의 2 원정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73대 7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분의 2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69대 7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13승 10패 성적. 삼성생명 상대로는 베스트 5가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벤치에서 출격한 한엄지가 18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고 벤치 득점이 2점에 불과했던 경기. 상대가 준비한 맞춤형 수비 전술에 막혀 5차례 3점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린 김한별과 안혜지의 모습 때문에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 또한 로테이션 수비가 느렸던 탓에 상대에게 오픈 찬스도 많이 허용했던 패배의 내용. 배팅 팁. 박지수가 시즌 아웃된 킬로바이트스타즈가 됩니다. 베스트 5 경쟁력에서 BNK썸이 우위에 있는 전력이다. BNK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승패 BNK 승. 핸디 마이너스 4.5 BNK 승. 65 138.5번. V리그 남자 삼성화재 옥저축은행. 삼성화재.
이전 경기 7분의 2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3대2, 24, 26, 19시 25분, 25, 21, 25, 19, 15시 12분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분의 2 원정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3대 0, 25, 19, 25, 20, 25, 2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3연승을 만들어냈으며 시즌 8승 18패 성적. 대한항공 상대로는 이호건 세터가 이크바일이 34득점, 55.56%의 타점을 살려주고 강한 서브 7대1로 상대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던 경기. 본인들의 플레이를 선보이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으며 안정적인 서브리시브가 만들어진 상황에서는 김정호 19득점, 59.26%의 빠른 공격과 김준우 11득점, 63.64%의 중앙 속공으로 상대 블로킹을 흔들었던 상황. 또한 디그 1위, 수비 종합 1위를 달리고 있는 이상욱 리베로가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로 공을 건져 올렸고 리버스 스윕 역전승이었기에 기쁨도 배가 되었다. 옥저축은행. 이전 경기 8분의 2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3대2, 27, 25, 19시 25분, 26, 24, 13시 25분, 15시 13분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4분의 2 원정에서 킬로바이트 손해보험 상대로 0대3, 19시 25분, 19시 25분, 19시 25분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3승 14패 성적. 우리카드 상대로는 세트별 경기력의 기복 현상은 유효했지만 레오 36득점, 51.67%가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송명근 15득점, 57.89%, 도군 전역 이후 가장 좋은 활약을 펼쳤고 차지환의 결장 공백은 박승수, 신호진 가 최소화했던 상황. 또한 서브에이스 7대12, 범실 33대 31, 싸움에서는 밀렸지만 블로킹 11대 7, 대결에서 우위를 보였고 부용찬 리베로의 신들린 수비력이 나타난 승리의 내용. 배팅팁. 봄 배구에 대한 강한 동기부여로 무장되어 있는 옥저축은행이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위에 있지만 주축 선수들의 피로누적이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요주의 경기입니다. 삼성화재가 승리를 기록한다고 해서 이변이라고 볼 수 없다. 승패의 접근보다는 오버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승패, 옥저축은행 승. 핸디, 플러스 1.5 삼성화재 승. U5, 185.5 오버. V리그 여자 흥국생명, IBK 기업은행. 흥국생명. 이전 경기 7분의 2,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3대 0, 25, 21, 27, 25, 25, 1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분의 2, 원정에서 KGC 인삼공사 상대로 3대 0, 25, 23, 29, 27, 25, 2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플러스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의 시즌 20승 6패 성적. 현대건설 상대로는 김연경 22득점 38.89% 이 팀의 중심을 잡아줬으며 엘레나 20득점 40.89%는 다양한 개인 스킬로 승부처에는 확실하게 득점을 만들어준 경기. 이원정 세터가 이번 시즌 두 번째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는 것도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었고 블로킹과 수비 이후 2단 연결의 정확도가 올라가면서 박빙의 승부에서 마지막에 웃을 수 있었던 상황. 또한 블로킹 7대1, 서브에이스 0대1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했고 54.39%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 IBK 기업은행 이전 경기 8분의 2 홈에서 KGC 인삼공사 상대로 0대3 17시 25분, 13시 25분, 19시 25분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4분의 2 원정에서 도로공사 상대로 1대3 16시 25분, 26, 28, 29, 27, 19시 25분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11승 16패 성적. KGC 인삼공사 상대로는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선 산타나 8득점 427.278%와 표승주 6득점 27.78%가 상대 블로킹을 뚫지 못했고 선발 아포짓으로 출전한 김희진 10득점 27.59% 도 상대전 약한 모습이 이어진 경기. 목적타 서브의 정확성이 떨어지면서 상대에게 57.14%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허락했으며 상대의 낮은 블로킹 방향을 찾아서 공격하지 못한 김하경 세터의 선택도 아쉬움으로 남은 상황. 또한 블로킹 9대14, 서브에이스 1대4, 범실 14대 11 싸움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 배팅팁. 좌우날개의 화력 대결에서 흥국생명이 우위에 있는 경기입니다. 흥국생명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 마이너스 2.5 흥국생명 승. UO 173.5 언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고정 댓글 링크 카톡 아이디 캡44 플러스 친구 아님. 입장 문의는 카톡 아이디 캡44 플러스 친구 아님 또는 영상 고정 댓글 문의. 정보방에서 무료 픽으로 케어받으세요.